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손길에 파워를 불어넣어줄 핸즈의 쇼호스트 뚱준입니다. 제가 지난번에 런칭 이벤트를 안내해드렸잖아요. 이번에 드디어 제가 그 정답을 들고 왔습니다. 핸즈에서 야심차게 선보이는 십이 볼트 알엑스피 시리즈의 신제품 삼 인치 듀얼 액션 무선 polisher의 정식 모델명은 바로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hpl 일이공 엘비입니다. 와! 여러분들의 뜨거운 관심 속에 저희 핸즈의 론칭 이벤트도 성공적으로 마무리됐는데요. 이렇게 너무 많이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또 경품 당첨되신 분들도 너무너무 축하드려요. 와! 앞으로도 핸즈의 다양한 이벤트 많이 참여해 주실 거죠? 지속적인 사랑과 응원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저희 퀴즈의 정답이기도 한 삼 인치 듀얼 액션 무선 polisher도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. 그럼 감사합니다. 안녕!